영어 훈민정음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101번째 어휘, vocabulary 101번째, 그 다음 102번째 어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101번 traverse 해보겠습니다. 이것은 어떻게 우리말로 되어 있을까요? Traverse 이런 게 잘 모르겠는데, 자, 아주 간단하게 알기 쉽게, 이해하기 쉽게, 기억하기 쉽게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요 TRA, 이걸 이렇게 나눠봐야 됩니다. 첫 번째로 이거를 무엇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이 단어가 있으면 봐야 됩니다. 그래서 옆에 tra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bel이 있고, 그 다음에 SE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이제 여기 tra는 또 틀하고 아하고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구분을 해보는 거야. 틀, 아, 벨, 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tra 보겠습니다. Tra는 아까지 붙였는데요. 이게 우리말로는 이렇게 트라 이랬습니다. 트라. 그 다음 요 뒤에 아를 종성으로 사용하면은 이렇게 틀 하고 그 다음에 아 하겠죠. 아는 일모음이죠. 일모음으로 우리가 땅이나 국가나 사람이나 뭐 여러 가지 적용하죠. 뭐 이거 것, 뭐 물건 이렇게 저기 사물 뭐 이럴 때 아가 들어가죠. 자, 그러면은 여기 트라에 대해 가지고 보면 우리가 트라나 트라라 틀, 트라나 틀은 첫 번째로 이거 트라 이럴 때 틀다는 거는 뭐냐면은 이게 트다는 건 길을 트다 아니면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예전에는 우리가 면, 이게 저기 솜이 이렇게 뭉친 솜을 이렇게 쫙 갈라서 이 튼다 이러죠. 평평하게 하고 한 올 한 올을 완전히 다 가르는 것을 면을 솜을 튼다 이럽니다. 그래서 이 튼다는 곳에는 이 가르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연재 그 요즘 말로는 이랬습니다. 트라 이러면은 이것이 사기 트다 이러겠죠. 사기 트다 이럴 때 트다 이러고요. 트가 이렇게 요즘은 이 트로 바뀌었죠. 어로. 그리고 타다는 거 안 쓰고 트다로 이제 바뀐 거죠. 보통 이제 아래 하니까 아 발음, 어 발음 이렇게 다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 트다는 또 길을 트다 이런 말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여하튼 이 트다는 트는 가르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 이 틀로 만약에 썼을 때는 틀 이러면은 우리가 규정, 그 다음에 어떤 기계, 기계도 우리 전부 틀이라 그러죠. 기계도 뭐 짜여져 있으니까 틀이죠. 그래도 어떤 짜여진 형태, 짜여진 형태인데 여기 내부적으로 짜여진 것도 형태고 틀이고 외부적으로 되어 있는 것도 틀입니다. 그 모습은 태고 그 다음 짜여져서 구조화된 건 틀입니다. 자, 그 다음 틀다. 그러니까 틀다는 우리가 보통 틀을 얘기할 때 자리를 잡다 이런 것인데, 이거는 어디서 쓰이냐 하면 우리가 새가 둥지를 틀다 할 때, 이때 둥지 트는 것을 집을 이렇게 지어서 살 곳을 마련하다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자리를 잡다 이랬습니다. 그 다음 또 틀다는 이렇게 제일 많이 쓰이죠. 이것도 틀, 그래서 비틀다, 그 다음에 뭐 이게 좌로 틀다, 뭐 아니면 우로 틀다 이렇게 하죠. 이 트는 것. 자, 그렇게 해서 내가 틀아 하면 해봤고요. 아는 모음, 틀아에서 그냥 여기 라로 가면은, 그냥 라로 가면은 이 아가 그냥 앞으로 나아가다 이런 뜻입니다. 우리가 근본으로 나아가다. 제1모음이니까요. 1모음은 모음으로 쓰여서 이렇게 중성으로 쓰이면은 앞으로 나아가다. 우리가 일어나다 이럴 때도 일이 일어나다, 일이 일어나는 거니까 앞으로 나아가는 거고, 하나, 이것도 일이 하나 하는 것이니까 더 나아가는 거죠. 자, 그 다음에요. 벌 있습니다. 벌, 벨이죠. 벨. 벨은 보다는 것입니다. 보는 건데 여기 그 앞에가 배는 보다라는 뜻이고, 우리가 이 남한테 이렇게 보여지다 이런 뜻입니다. 여기가 애가 사모음이거든요. 그래서 보여지다 이런 뜻이고, R은 내부적인 이적인 활동 이랬습니다. 그래서 종성으로 작용했습니다. 벨 이랬습니다. 그래서 벨은 이렇게 보다 하는 거고요. 자, 보여주고 있다 이런 상태죠. 그리고 새는 있습니다. 새는 새. 우리말의 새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세상새, 그 다음에 또 세우다 이럴 때도 세우다 새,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세게 아주 힘차게 하는 걸 세게 새 이렇습니다. 그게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 있는데 거기 맞춰가지고 우리가 소리 글자이기 때문에 그때그때 맞춰서 이해를 해야 됩니다. 우리 계속 영어는 뭐 쓰는 말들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말을 이렇게 연상을 해서 아, 요럴 때는 이렇게 쓰고 요럴 때는 이렇게 쓰는구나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걸 이제 우리나라 말로 완전히 하면은 이렇습니다. 여기 노란색 같아요. 여기 예, 타라, 예, 타라, 틀, 이쪽엔 트는 것이니까, 이 사람, 여기, 영어로 읽을 때도 이 사람이, 이게 트라고 읽잖아요. traverse라잖아, 트. 그래서 이유가 있습니다. 왜 처음에 영어를 만들어서, 영어를 하는 사람한테 가르쳐 줬을 때, 우리나라 글을 만드신 분들이 이렇게 얘기했죠. 이렇게 써놓고, 이건 틀이 아니고, 이건 트는 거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traverse라고 했겠죠. 그 다음에 tra, 벨, 세, 이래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 말로는. 그래서 영어로는 가로지르다, 횡단하다 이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트라, 이 트서 길을 트듯이 쭉 트서 이렇게 이 배라는 것은 이 현연하다는 겁니다. 실제 현연에서 뭔가 작용하고 있다 이런 거죠. 그리고 힘차게 보여주고 있다 이런 거니까 트서 힘차게 보여주고 있으니까 나타나 있는 거니까 쭉 가로질러 아니면은 트서 쭉 나아가고 있다 이 상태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영어로 가로지르다, 횡단하다 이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102번 하고, 자, 102번은 velocity입니다. 한번 102번은 또 velocity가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앞에 배는 똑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벨, 여기서 벨인데, 이쪽에 위쪽에 이 벨은, 여기죠. 벨은 여기 R이 써 있고 이쪽에 벨은 L이 쓰여져 있습니다. 또 다르게요. 또 뜻은 이렇습니다. 여기는 어떤 내적인 어떤 작용이나 어떤 활동, 내부적인 걸, 그러니까 리적인 걸 얘기하는 것이고, 이쪽에서 벨은 외부적인 활동입니다. 똑같은 현연인데 실제 현상계에서 나타난 건데, 이것은 움직임이 있는 것, 움직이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고, 움직여 보이는 것이고, 저기 이쪽에서 얘기한 현연은 여기 움직이지 않고 이렇게 보여지는 것. 그냥 보여지지만은 그것이 내적으로 어떤 작용이 있어야 보여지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걸 얘기합니다. 미적인 것, 이적인 것, 이거는 기적인 것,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city가 있습니다. City는 도시를 얘기하죠. 도시는 뭐가 도시냐 그러면은 이 힘이, 어떤 영향력이 딱 이렇게 뭡니까, 미치는 그런 지역을 도시라고 그러죠. 어떤 영향력이 미치는. 근데 옛날에 어떤 도시, 주로 이제 도시, 국가라는 것이 성읍 국가 뭐 이러죠. 도시를 기반으로 해서 다 성을 만들어서 거기서 뭐 살고, 거기에 있는 사람들은 시민이고, 거기에 뭐 영주는 왕이고 뭐 이렇게 했죠. 그래서 기치라고 하는 거죠. 영향을 끼치다. 끼쳐 다스리는 곳이다. 아니면 영향을 끼치는 어떤 장소, 터, 태다 이러죠. 태. 그리고 그래서 기치 이랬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우리말로 하면은 이렇습니다. 자, 현년된 활동하고 그 다음에 이게 오가 있죠. 지워버려야 되겠네요. 예. 오가 있는데 오는 완전하다는 거죠. 오 모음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되어 있는 것, 이렇게 활동이 이렇게 쫙 일어나고 있는 것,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현년되어 있는데 활동이 일어난 그 상태, 여기에 이제 끼어 있다, 속해 있다, 이렇게죠. 여기 끼어 있다는 건 통제를 딱 하다, 이런 얘기, 통제를 끼어서 통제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우리 영어로는 속도, 그 다음에 막 보여서 막 움직이는 걸 딱 잡아서 딱 재는 거니까 속도, 그 다음에 막 보이는 것, 보여서 있는 것, 끼어 있는 것 이런 거니까 아주 신속하다 이런 뜻입니다. 영어로 그렇게 쓰입니다.